혈당케어 성공하는 법. 대부분 혈당관리 혈당케어를 굳세게 마음먹고 시작하지만 대부분 실패합니다. 식이관리가 어렵기 때문입니다. 맛있는 음식을 끊는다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. 그 많은 건강식품과 좋은 식품이 많아도 실천이 참 어렵습니다. 혈당, 당뇨병을 눈에 띄게 변화를 시키려면 지금껏 몸속에 쌓인 것들을 밖으로 버려지게 하는 양이 더 많게 만들어야 합니다. 하루하루 쌓여서 80일, 120일, 180일, 300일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지게 해야 합니다. 그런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실천을 잘 못하는데 이를 실천했을 때 당뇨약을 끄는 경우를 봤습니다. 천잠원은 이 나쁜 녀석들을 쏙 빨아들여서 밖으로 밀어내는 강한 힘을 담았습니다. 당장 변화되는 경우도 많으나 잠시 변화보다 하루하루 더 건강하게 만들어야 하니 길게 시간을 잡고 도전해보세요. 식사 전에 드시고 잠자기 전에 드셔도 됩니다. 충분한 물과 함께 추천드려요.